アジを減らして値上げが抑えられているサバを増やすことに。
なんだこれ。고등어ないです。
サバが絶対に食べたくない、この形の魚は嫌だっていう子も中にはいます。
펭귄아, 기다려. 형이 전갱이 잡아다 줄게. 족빠지게 달려서 거제도 지세포항. 이제 전갱이 좀 잡아보자. 바깥키친. 배에서의 첫 히트. 그렇지만 원하던 전갱이가 아닌 뿌띠 참돔입니다. 방생. 낚시가 종료되고 배위는 어판장 같은 느낌이 납니다. 그래도 꾸역꾸역 잡아온 전갱이들. 심해하고 얼음으로 꽁꽁 둘러뒀습니다. 이렇게 갖고 오면 전혀 비리지가 않더군요. 원했던 마리수는 아니었지만 사이즈가 꽤나 괜찮았습니다. 펭귄에게 주기엔 마리수가 모자라 제가 먹기로 했습니다. 먼저 내장과 대가리를 제거한 후 모비늘을 제거해 줘야 합니다. 이건 딱딱해서 칼로 도려내 줘야 합니다. 딱딱한 부분만 제거해 주면 되는데 아주 잘 제거되어서 자랑삼아 보여드립니다.
이 새끼.
생선 손질을 시작해본 건 불과 반년도 안 된 것 같습니다. 낚시는 좋아하지만 물고기는 손으로 못 잡는 뭐 그런 사람들, 제가 딱 그랬습니다. 근데 이 전갱이 낚시 이후론 먹고 싶어서 손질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오늘 할 요리는 살만 필요하기 때문에 포를 뜨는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몇 번 안 해봤지만 먹을 생각에 수율 좋게 포를 뜨기 위해 노력 중입니다. 근데 뭐 나름 좀 잘 뜨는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예전엔 막 살 파먹고 그랬는데 몇 번 해보니 요령이 생겼습니다. 전갱이 포를 가지런히 정렬합니다. 그리고 소금 간을 살짝 해준 뒤 하루 동안 냉장고 안에서 건조시킵니다. 뱃살 쪽을 제외한 가시들을 모두 제거했기 때문에 너무 말랑말랑하면 구우면서 살이 다 부스러지기 때문입니다. 하루 정도 냉장고에 건조시킨 후 제가 가장 좋아하는 전갱이 파스타를 해먹기 위해 마늘부터 손질합니다. 오늘 할 전갱이 파스타엔 마늘 외엔 딱히 다른 재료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먼저 올리브유를 두르고 매콤한 맛을 위해 페퍼론치노를 넣습니다. 그리고 마늘을 넣어 마늘 기름을 만들어줍니다. 어느 정도 마늘 향이 배이면 몽땅 건져줍니다. 그리고 내 손 내장, 전갱이. 반마리면 충분하지만 구독자님들을 한 분이라도 더 모시기 위해 반마리 더 넣습니다. 아, 기름 존나 튑니다. 예상은 했습니다만 이거 아, 식탁에서 할 짓이 아니었습니다. 살이 연하니 조심스레 뒤집어줍니다. 잘 구워진 전갱이를 살짝 식히고 가시를 발라줍니다. 손으로 부셔가면서 가시를 골라냅니다.
모양용 반마리는 조심스레 가시를 골라줍니다. 기름 범벅인 장갑은 교체해주세요. 전갱이를 구웠던 오일에 다시 살을 넣고 페퍼론치노를 제거한 마늘도 넣고 소금 간도 살짝 더해줍니다. 부족해진 오일도 좀 더 넣고 구워주다가 삶은 파스타면을 넣고 볶아줍니다. 여기서 해야 할 것은 약간 경망스럽게 뒤적거려야 전갱이 살들이 부스러져 면에 잘 들러붙습니다. 이건 누가 알려준 건 아니고 제가 해먹다 보니 이렇게 먹어야 더 맛있더라고요. 파스타면을 돌돌 말아 접시에 예쁘게 패스. 아, 이거 존나 어려워요. 간지나게 전갱이 반마리를 턱 하고 올려줍니다. 개간지. 그리고 싸구려가 아닌 값 좀 나가는 올리브 오일을 넉넉하게 뿌려줍니다. 감칠맛을 위한 소금 살짝. 고등어와는 차원이 다른 담백함과 펭귄 안 주고 내가 먹을 전갱이, 바로 그 파스타 완성입니다. 안녕하세요. 망한 삼촌입니다. 전 이미 맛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입에 들이부어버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맛의 느낌을 정확하게 전달드리기 위해 냄새부터, 생선이 주는 그 고소한 냄새 아시죠? 딱 그 냄새만 전달됩니다. 이게 정녕 제가 만든 것입니까?
지랄.
왜 몇십 번을 먹어도 맛있을까요? 너무 맛있어서 진짜 화가 날 지경입니다. 진실의 미간 깊이가 매우 깊어졌습니다. 그래, 이건 이탈리아 시칠리의 맛이야. 아마도 시칠리 어부들은 이런 걸 먹었을 거야. 촬영 중이란 건 분명 장식이 아닌 제 대가리 속의 뉴런들이 인지시켜줬지만 먹고자 하는 욕망이 너무 강했습니다. 파스타 굉장히 좋아하는데 내가 만든 알리올리에 중에 그냥 일 등. 말을 못하겠는 게 그냥 끊을 수가 없어요. 이게 어느 정도 먹다 보면 먹으면서 잠깐 쉬었다 가야지 하는데도 이게 좀 잘 절제가 안 된다고 그래야 되나? 이게 맛있을 수밖에 없는 게 이렇게 면을 이렇게 뜨잖아요. 이렇게 가까이 보여드리면 이렇게 살이 다 붙어 있어. 명란 파스타 같은 거 먹을 때 면에 이렇게 다 막 알 이렇게 막 붙어 있잖아요. 비슷해요, 이것도. 근데 이게 사람들이 좀 잘 모르는데 전갱이가 진짜 맛있는 생선이거든. 고등어랑 비슷하지 않냐 그러는데 아, 아니에요. 내가 막 그 더럽게 먼 거제도까지 가서 전갱이 낚시를 하는 이유는 일단 비린 맛이 없어요. 시중에서 파는 거는 어떤지 모르겠는데 내가 낚시로 잡아온 전갱이는 전혀 비리지가 않아요. 이게 물론 배 위에서 심해를 하고 오는 동안 이제 얼음에 이렇게 쫙 해가지고 핀을 쫙 빼서 갖고 와서 그런지도 모르겠는데 전갱이 비린 거는 내가 모르겠어요. 일본에 가서 항상 먹는 게 전갱이 회, 이거는 내가 꼭 먹는데 서울이나 이런 쪽에서 좀 만나보기는 쉽지 않거든. 왜냐면 이렇게 만져보면 살이 물러요. 그러니까 이렇게 다 뽀개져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니까. 그냥 이거는 고소해. 생선구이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거 진짜 환장하고 드실 수 있어요.
모든 낚시인들의 가장 큰 걱정과 고민은 내가 낚시를 갈 수 있을까? 존나 눈치 보이거든. 낚시 가는 거 자체가 일단 눈치의 시작이라고 해야 되나? 근데 이거는 이 전갱이 낚시는 저 같은 경우 와이프가 권장해요. 맛있거든. 그리고 이런 것 좀 해드려 봐봐요. 이런 거 전갱이 파스타 이런 거 딱 주잖아? 막 미친 듯이 먹어 다. 어. 그러면 전갱이 낚시 간다 그러면은 크, 박수치고 좋아해. 저도 눈치 보면서 다니지만 음, 요런 거 배워두셨다가 집에 계신 분들 좀 해드리고 하면은 또 한 번 정도는 더 갈지 않겠습니까? 맛있는 것도 먹고 낚시도 하고 오병이어 같은 축복의 물고기 전갱이. 물고기의 원산지는 경남 거제 앞바다지만 요리는 이탈리아 시칠리 느낌. 마늘 외에 필요한 게 없는 존나 간단한 음식 마눌에게 해드리고 낚시 한번 더 가시길 간절히 기원합니다.